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오늘은요, 나의 인연, 최고의 궁합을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찾아왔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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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laughs> 또 즉흥적이어서 또 긴장하고 있어.
<laughs> 선- <laughs> 선생님, 예, 보통 이렇게 첫눈에 딱 반하는 거 있잖아요.
<laughs> 네, 네.
그러면 그냥 결혼 확 하면 되나요?
아니죠.
아,
근데 첫 느낌이 중요하긴 중요해요.
그렇죠.
왜냐면 우리가 뭐 첫 느낌, 미팅이 됐던 뭐 중신으로 해서 만나는 자리 있을 때 딱 봤을 때 그 느낌이 싫으면 그 느낌으로 인해서 그게 소홀해질 수가 있어요.
예. 네. 음, 아, 그렇겠죠, 선생님.
<laughs> 맞잖아요. 느낌이 딱 안 좋으면 아유 그냥 대충 하고 가야 되겠다 <laughs> 이런 거.
네. <laughs>
근데 느낌이 좋았어.
네.
그러면 어 어떻게 이제 또 이렇게 다소곳이 하실 수도 있고요. 그렇게 했잖아요.
음,
관심이 가버리잖아요. 벌써.
네.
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또 느낌도 중요하지만요.
네.
대화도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나는.
아, 관심사.
그러죠.
네.
서로 이렇게 동감하는 대화가 돼야지. 나는 꽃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불을 얘기하고 있어 봐요.
음, 네.
그러면 꽃을 불로 태워버린다라는 거야.
음,
뭐야 이러고 대화가 안 맞잖아.
마술쇼네, 마술쇼. <laughs> 네.
<laughs> 그래서 대화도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그리고 또 이제 보면은 우리가 또 느낌도 중요하고 대화도 중요하지만요.
네.
어, 내가 그 사람한테, 내가 상대방을 봤을 때 얼마나 그 사람에 대해서 소중함을 알고 가냐가 중요한 거예요.
네. 네. 음,
왜냐하면 암만 옷을 잘 입었어도 그 사람하고 옆에 있으면 짜증날 때가 있고, 어, 잘 입고 멋지면은 외모가 멋지고 카리스마하고 이러면요.
네.
막 다 다니고 싶잖아.
네.
근데 그렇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정말 옷은 어, 안 이쁘게 입고 그냥 뭐 이렇게 성의 없이 그냥 막 추리닝 바람으로도 나왔다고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볼게요.
음, 음, 네.
근데 그 사람이 왠지 그게 좋아.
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
네. 그러니까 추리닝 바람으로 꾸밈 없이 나왔는데 어, 일반 사람들 보면 어, 사람 만나기로 했으면서 뭐 성의 없이 저러고 나왔어 이럴 수 있잖아요.
네. 네.
근데 그런 게 좋아. 그리고 또 그런데도 또 뭐 이제 밥만 먹고 커피만 마시는 게 아니라 또 길을 걸어갈 수도 있어.
어, 길을 걸어.
어디를 다녀도 그렇게 창피하지 않는다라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음, 아,
어떠한 상황이든 어떠한 그 사람의 모습이 어 뭐 귀여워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좋았을 때 그게 정말 인연 아닐까 싶어요.
네. 음, 네. 선생님, 같은 실수라도 정말 너무 밉고 싫을 때가 있고, 뭐 너무 가- 똑같은 실수인데도, 아, 되게 귀엽고, 막 사랑스럽게 느낄 때도 있고, 그렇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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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선생님 말씀하신 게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.
그러죠. 그게 인연이죠.
아, 네,
네, 그게 인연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.
열 가지는 다 맞아.
네.
근데 저 사람이 못생겼어.
음.
그래서 나 안 해.
아, 네.
응? 근데 열 가지는 다 안 맞아. 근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음.
내 스타일이야.
네.
그럼 결혼해요. <laughs>
아. 선생님, 왜 그 경제적인 것도 안 볼 수는 없잖아요.
네. 저는 그래요. 제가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경제적은 어느 정도 받침만 있으면 살아가면서 노력하면서 그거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뭐 기반이라고 하면 기준이 어딨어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예전에는 집 갖기가 조금 더 쉬웠지만 지금은 집 있기가 힘들다고 그래요.
네. 받침만 있으면. 음. 네. 네.
집 마련하기가.
어렵죠.
네.
네.
근데 전셋집이라도 우리가 빠듯하게 틀이 있어서 가면 열심히 하다 보면 집장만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네. 음.
그러면 오늘은 감독님이 이렇게 한 말에 동문서답이 될 수도 있는데 전셋집도 전셋집 나름이지 또 이러실 것 같아.
네. 아.
근데요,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내 남자 내 여자라고 생각하면 그다지 이렇게 경제적인 조건은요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.
네.
그 경제적인 조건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요.
아.
그래서 건강하고 어느 정도 직장이 튼튼하고 괜찮고 그러면은 첫째는 건강하면요 어떤 것도 다 할 수 있어요.
네. 건강하고. 음. 음. 네.
그래서 저는 그다지 경제적으로는 생각을 안 해요. 왜냐하면 돈 나고 사람 난 것이 아니고 사람 나고 돈 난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경제적인 거는 저는 크게 중요치를 않게 생각해요. 저는.
음. 아, 네.
<laughs> 저는.
그러면 뭐 이러한 조건들이 잘 부합돼서 결혼을 해야겠다.
네. 네.
뭐 이렇게 아주 큰, 살면서 가장 큰 일이잖아요.
그러죠.
가장 중차대한 일인데.
내 인생에 부모 곁을 떠나서 내 이 차의 인생인데.
네. 네.
네.
이때 그러면 그냥 뭐 선뜻 한다고 또 괜찮을까요? 그 뭔가 저희가 또 뭐 이렇게 아- 알아봐 드리는 또 그런 절차가 또 있을 것 같은데.
그래서 지금 이제 처음에 감독님이 질문하셨던 것처럼 뭐 이제 그게 다 맞아갖고 이제 서로가 좋아.
네. 네.
그러면 이제 또 이제 부모님들한테 먼저 이제 기뜸을 하고 난 다음에 또 이제 뭐 부모님을 만나뵐 거 아니에요.
음. 네. 네.
근데 또 부모님 눈이 있어. <laughs> 성품이 있고.
음. 네.
야, 안 좋더라. 어쩌더라. 너는 그런데 좋니? 그러면서 뭐 이제 또 트러블이 의견 충돌이 날 수도 있고요. 그럼 의견 충돌하면 야, 아니다.
음.
하지 말아라. 어른 말 들어라. 또 이러면 또 속 긁는 소리 나오잖아요.
네, 있죠.
예, 속 긁으면 또 천불 나버려요, 진짜. <laughs> 나는 좋으면 엄마가 살 거 아니다.
<laughs>
아빠가 살 거 아니다. 내가 살 거다. 이제 이러고 갈 수도 있잖아요.
음. 있죠.
근데 내가 가진 것이 또 남녀의 서로의 연인들은 또, 또 어른들하고는 또 틀려요.
음, 어른들하고 다르죠.
그러죠.
음,
왜? 어른들은 살아온 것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니네들을 키워갖고 또 가정이라는 걸 만들어주는 가정까지 오셨기 때문에 어른들 입장하고 연인들 입장하고는 다를 수 있어요.
네, 네,
정말 달라요.
음, 네,
근데 이제 연인들은 우리는 결혼하기로 했어. 근데 부모님들이 조금 반대해. 근데 저 입장에서는 어른들 말을 또 무시하지 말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.
음,
왜냐하면 살아오신 것도 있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.
음,
우리 옛날에 그러잖아요.
연륜이, 음,
어른 말 들어갖고 응? 자다가도 어른 말 자으면 떡이 생긴다고.
네,
이런 말이 있듯이 경험이기 때문에 그러시는 거거든요.
음,
그래서 저 이렇게 보면 상담하러 오셨을 때도 얘네들은 좋다고 하는데 나는 싫다고 그런다고 그래요.
네,
마음에 안 든다고.
음,
그러면 저도 첫 마디는 그래요. 애들이 좋다고 하면 어쩔 수 없지 않냐고, 꺾을 수 있냐고.
네,
어, 안 돼 하면 꺾을 수 있는데 못 꺾는데.
음,
그러면 생년월일 대시오.
아, 생년월일 대시오.
<laughs> 어, 생년월일 대시오 할 수밖에 없잖아요.
음,
뭐 우선 그 집이 이런 상황이고 내가 줄 수 있는 답은 그 사람에서 생년월일 육갑에서 어떻게 들어오는지, 합의 결혼을 해도 합의 드는 궁합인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.
네, 네, 음, 그렇죠.
근데요, 또 이게 있더라고요. 띠하고 궁합이 맞으면은 또 육갑에서도 안 맞더라고.
네,
육갑이라는 거는 태어난 달하고 일하고 시를 말하잖아요.
아, 네,
그 육갑에서 또 안 맞아버리더라고.
어,
제가 이제 많지는 않았었는데, 어, 좀 안 맞는 분들은 저도 좀 아깝다 싶은 신랑도 있고 여자도 있고 그래요. 신부 쪽도. 그래서 제가 이래서 이렇게 하면은 얘네들은 이렇게 갖고 지금은 좋아서 이렇게 갈지는 모르지만 또 이게 원진살에다가 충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사랑이 붙었는데 눈에 뭐가 보이겠어.
네, 음,
귀에 들어오고 눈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.
네, 음,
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얘네들이 육갑 쪽으로 사주를 풀어보니 어, 일부 종사하기가 힘들고 또 일부 종사를 하더라도 어떤 면에서는 얘가 내가 좀 이렇게 찌락찌락 부딪힘이 많다.
네, 음, 네,
제가 그런 소리도 하고 그러거든요.
음, 네,
근데 정말 이 궁합이라는 것은요, 어, 감독님하고 저하고 지금까지 얘기한 것처럼 뭐 느낌이 중요하다, 경제적이다, 대화가 돼야 된다, 그것도 중요하지만요.
음, 네,
그래도 이 사람들이 그거는 순간이에요.
음,
그런 거는 순간인데 얼마나 이 가정을 만들어서 서로의 남녀가 만나서 한 가정을 또 꾸리다 보면 그 거기서 자식도 낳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우리가 좋아서 만났는데, 어?
네,
처음엔 좋아서 만났어. 근데 자식을 낳고 살다 봐.
살다 보니까 어 이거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니야. 완전 환상에서 이제 깨져버렸어.
네.
그러면은 둘이 부딪히니까 사네 안 사네 소리가 나올 거 아니에요.
음,
근데 저는 살고 안 사는 것도 또 중요치는 않아요.
네.
왜? 좋아서 만났으니까 니네가 살고 안 사는 거 니네 맘이라고 해요.
아, 그렇죠.
근데 자식이 있잖아.
네. 음,
좋아서 만나갖고 자식까지 낳으면서 지네들이 또 좋아서 만나고 싫다고 또 헤어지면 애들은 뭐가 돼요?
네. 그렇죠.
그래서 느낌이고 어, 대화하고 경제적이고 모든 것도 중요하지만 육갑에서 중요합니다.
아, 궁합이,
속궁합에서 중요합니다.
음,
또 속궁합이라고 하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뭐 잠자리라고 하는데요.
네. 음,
속궁합이 육갑입니다. <laughs> 생년월일에서 들어오는 육갑이 어떻게 들어오냐를 보는 것이 속궁합입니다.
네. 네.
<laughs> 네.
아, 정말 중요한 부분이네요, 선생님.
그래서 네, 속궁합이 제일 중요합니다.
음, 음,
근데 또 속궁합이 안 좋다고 해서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인데 또 그렇다고 또 이렇게 끊어놓을 수는 없잖아요.
네. 그렇죠.
<clears throat> 끊어놓을 수 없는 거는 또 우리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하시면은 그 나름대로 그거를 다 이렇게 덮고 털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아, 또 방법이 있나요?
<laughs> 그럼요. 이 안 좋은 게 있으면요.
어, 네.
그거에 맞춰서 또 혼탁 결혼이라는, 혼탁이라는 굿이 있어요.
혼탁구.
예, 혼탁굿을 해가지고 안 좋은 살을 미리 막고 그러고 가죠.
네. 음, 아, 다행이네요, 선생님.
네. <laughs> 그럼요. 어떻게 좋다고 그때 아무것도 그냥 눈에 뒤집혀갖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해야 돼, 해야 돼 하는데 어떻게 떼어놓을 수 있어요.
<laughs> 생이별. 네.
견우와 직녀처럼.
네, 생이별 하면 안 되죠.
<laughs> 그러죠.
<laughs> 아, 정말 다행이네요.
<laughs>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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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선생님, 오늘 이렇게 나의 인연을 알아보는 법이잖아요.
네. 네.
근데 또 이 인생이 마라톤이라고 했을 때 장거리를 가야 되잖아요.
그러죠.
근데 이렇게 안전하게 결혼 생활을 아주 행복하게 이렇게 잘 지낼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니까 안심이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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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 <laughs>
맞아요. 저기 겉궁합은 맞아도 속궁합이 안 맞으면 백 퍼센트 못 살아, 보니까.
네. 음, 네.
<laughs>
<laughs> 아, 오늘 선생님 영상 너무 유익했고요.
네.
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